바둑공부방입니다. 자, 한큐바둑에서 벌어지는 절예의 프로기사들 간의 두 점 접바둑, 오늘 문민종 프로가 도전한 바둑을 보겠습니다. 요즘 절예한테 사람들이 자주 이기는데요. 오늘도 문민종 지금 삼 단인가요? 문민종 프로가 이긴 바둑입니다. 어떻게 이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목에 화점을 두니까 그냥 바로 붙여버렸고요. 흑도 날일자로 붙였습니다. 자, 걸쳐가니까 자, 바로 협공을 갔고요. 자, 바로 삼삼을 띄워드네요. 뭐 당연히 여기까지는 필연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냥 날일자 가는 수도 있을 텐데요. 뭐 젖혀 이었습니다. 결정을 해뒀고요. 지금 이렇게 늘어야 되죠. 여기까지는 뭐 정석이고요. 자, 여기서 흑이 가고 싶은 자리가 이제 요것이죠. 어, 카타고는 이제 요것도 추천해주고 있는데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협공을 갔고요. 요수는 이제 요거 약간 움직임수 노리는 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지켜뒀습니다. 그러니까 덮어 씌웠고요. 여기서 손을 빼버리고 그냥 이쪽으로 가버렸네요. 자, 집은 뭐 반집 정도 손해라고 보고 있네요. 그 다음에 백은 또 모양을 넓히고요. 자, 이제 삼삼을 들어가서 정리하러 갑니다. 자, 그냥 막아뒀고요. 여기서 음, 여기를 먼저 붙여서 응수를 물어봅니다. 아, 젖히니까 이거 해놓고 그냥 넘어갔네요. 자, 백은 이제 요거, 요거를 붙인 수를 악수를 만들기 위해서 두텁게 단수를 치고, 그렇게 된다면 삼성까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실리를 좀 챙기고 백은 조금 두터움을 챙겼는데, 뭐 그렇게 둘에 시작할 때 승률 차이가 뭐 승률이나 집 차이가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뭐 한 집 정도 백이 따라 붙은 걸로 보고 있네요. 일단 걸쳐 갔고요. 요 기존의 요 이쪽 변에 흑의 돌이 있을 땐 붙이는 수가 대부분 추천수로 뜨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젖히고 늘고요. 여기서부터 입구자를 많이 가죠. 자, 삼, 삼이 추천수긴 한데요. 자, 실전에 음, 이걸 여기를 두면은 항상 여기를 밀어옵니다. 이게 좀 막상 밀림을 당하면 조금 인공지능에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기세상으로는 젖히고 끊을 때 이런 거 교환해 두고서 이걸 띄어야 되는데, 치받는 게 선수죠. 그렇지만 이제 흑도 이렇게 받고 다시 선수를 잡고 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중앙에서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절예와 초반부터 전투를 하는 것은 웬만한 유리한 조건이 아니면 워낙 수읽기가 뛰어난 놈들이기 때문에 이게 좀 판이 이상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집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미는 게 한 집 정도 손해라고 보고 있는데요. 간명하게 되기 위해서 밀어버렸고요. 민 김에 더 밀었습니다. 또 늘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두고요. 카타고는 이제 여기를 붙여가는 게 추천수긴 했는데 안전하게 여기 지켜둡니다.
자, 여기서 백이 어디를 갈까요? 자, 추천수는 여기를 붙이는 수네요. 이게 아마 등장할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요 교환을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는 이런 수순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수였는데요. 실전의 자리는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를 지켰고요. 자, 삼, 삼이 이제 큰 자리가 됐습니다. 지켜놓으니까 지금 붙여갔네요. 자, 지금 붙였을 때 어느 쪽을 막아야 될까요? 지금 이쪽이 맞다고 보고 있는데 이쪽을 붙였고요. 자, 바로 움직이네요. 젖히고 있고요. 아까 비슷하게, 그쵸? 요 모양에서 한 칸 띄었을 때 이 선 밑에 붙이는 수가 급수인가 봅니다. 자, 바짝 공격을 갖고요. 이, 이 장면은 흑이 유리한 장면이니까 싸워야 되겠죠. 호구 치니까 여기를 어깨를 짚으면서 계속 공격을 가고, 자, 살기 전에 도망가기 전에 한번 물어보는 거죠. 이것을 단수 쳐서 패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있는 게 정수가 되겠고, 이렇게 이득을 봐놓고 막아버립니다. 자, 여기서 카타고는 뭐 단수를 치라고 하는데요. 큰 차이 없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급수를 뒀고 일단 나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여기를 지켜두는 게 정수의 모양입니다. 추천수와 일치를 했고, 일단 뭐 중앙으로 튀어나가야 되는데 아직도 탈출이 불분명하죠. 일단 붙이고, 자, 그럼 여기서 어영부영 집 차이는 열다섯 집까지 줄었습니다. 뭐 영 점 몇 집 그 손해본 게 있어서 영 점 몇 집을 사람이 판단할 수는 없겠죠. 자, 차이가 줄었는데요. 자, 여기서 늘고, 자, 이건 끼워서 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끼워놓고, 자, 여기를 한번 지키고요. 그럼 여기를 갈 때, 아, 백이 결국 여기 손해를 보고 그냥 이어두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득을 봤는데, 물론 집 차이는 영 점 몇 집밖에 손해를 본 게 있어서 또 열네 집까지 줄었네요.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 집입니다. 일단 하나 받아두고요. 잡아둬서 열네 집 정도 흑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자, 집 차이는 그전보다 한 서너 집 줄었지만 좀 많이 결정이 됐죠. 그리고 이 결정된 후의 모양이, 어, 백만 곱만의 상태이기 때문에 뭐 나름 흑이 잘 처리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걸 넘어가는 게 실리상으로도 크고요. 일단 지켜둡니다. 자, 여기를 꼬부리는 수가 두터운 자리인데요. 이게 추천수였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를 갈라서 이쪽 공격을 갔는데 일단 단수 한 방 치고요. 따야 되겠죠. 이래놓고 이렇게 꼬부려 나왔습니다. 집 차이는 열세 집까지 줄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을 갈랐고요. 일단 여기부터 빠져나오네요. 자, 한 칸을 띄어서 이돌의 공격을 갖고 일단 붙여놓고 매듭을 마-, 만든 후에 여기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나서 흑이, 어, 백이 바로 싸우질 않고 일단 한 박자 물러섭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축으로 잡고요. 아, 축은 아니군요. 이렇게 나가고 늘어둡니다. 집 차이는 한 열세 집 정도 차이 나고 있는데 는수가 좀 안 좋았나 보네요. 추천이 느는 수인데, 자, 추천해놓고 막상 집 차이를 줄입니다. 그럼 시간을 좀 더 두고 보면 조금 되겠죠. 자, 아무튼 요렇게 돼서는 집 차이가 거의 여기 백이 지키면서 열한 집까지 줄었습니다. 자, 뭐 아마 요 는수로는 여기를 뭐 이 구자로 싸우는 게 조금, 조금 더 집 차이는 벌릴 수 있지만 안전하게 두는 게 낫겠죠. 자, 하여튼 요만큼 굉장히 많은 부분이 결정이 되었는데 아직 열 집 이상, 열한 집 정도 흑이 우세하다고 하니까 이제 요 부분만 잘 처리하면 흑이 승기를 잡겠습니다. 자, 요 상황에서 일단 요 교환을 하나 해놓고요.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두 점을 거의 잡아둡니다. 이제는 움직이기 힘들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어딜 갔어야 될까요? 이제 요도를 좀 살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나갔고요. 여길 나가니까 이제 지금, 어, 마땅한 공격수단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귀에 뒷맛도 있고 그래서 여기를 지키는 게 큰 수로 봅니다. 추천수와 일치를 했고요. 백을 하나 더, 더 하나 더 두면서 돌의 안정도 취하고 요 모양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자, 현재 카타고는 한 열 집 정도 흑의 우세를 보고 있고요. 역시 삭감을 들어갔고 일단 급소를 찌르고 나옵니다. 자, 끊기면 안 되겠죠. 치받고 여기서 여기를 한번 응수사진이 들어가네요. 자, 밑으로 받는 게 정확한 수순인가 봅니다. 들어가니까 이때 맞고요. 자, 일단 요 교환까지는 해뒀는데요. 자, 이런 모양을 호구 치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하고 있는데 꽉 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슬쩍 젖혀보네요. 일단 끊어서 최대한 빨리 잡으러 갑니다. 가고요. 나갈 때 백은 여기를 끊어서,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어영부영 뭐 아홉 집 반 정도까지 하고 있는데요. 자, 카타고는 그냥 잡아두는 걸 정수로 보고 있는데 실제 요 단수를 쳤습니다. 이 단수 치는 순간 두 집 정도 줄어서 한 일곱 집 정도로 보고 있네요. 이 단수를 미리 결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 같습니다. 꽉 잡아서 어, 여기는 귀는 다 취했고요. 일단 여기 하나 빠져서 응수를 물어보고 이건 받아두는 게 정상이죠. 그리고 요로 밀면서 이제 이쪽 모양을 키워가는데요. 일단은 여기는 맞으면 안 된다고 보고 받았고, 아, 이거 안 될 수가 없군요. 뒤에 축으로 몰기 때문에 절대로 받아야 될 자리고, 이 장면에서도 일단 뭐 늘어뒀습니다. 안전하게.
자, 집 차이는 어느덧 한 여섯 집 정도로 보고 있네요. 자, 그렇지만 거의 다 둬서 여기서 조금 손해만 안 보면 흑이 무난히 이길 수 있는 바둑은 되었습니다. 튕기고요. 여기서 그래도 꽉 막는 게 정수일 텐데요. 안전하게 따냈습니다. 자, 그래서 집 차이는 한 다섯 집 정도까지 다시 나왔고요. 지켜두니까, 자, 그럼 빨리 선수 끝내기 하는 게 낫겠죠. 안에서 수를 내기 힘든 모양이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흑이 여기를 어, 붙이는 수가 추천수인데요. 아니, 붙이는 수가 아니라 여기를 먼저 가는 거군요. 여기 한방 가고 요 끝내기는 요 입구자가 정확한 끝내기를 보고 있습니다. 입구자 교환 후에 붙여가라는 얘기인데 실전에는 좀 뭉툭하게 여기를 튕겼습니다. 큰 차이는 없네요. 이것도 이렇게 받으니까 다음 젖혔고요. 받고 이 자리에서 여기 구자로 갔네요. 자, 이거는 여기가 끝내기 맥점이고요. 이렇게 가니까 음, 요거 하나 튕겨 놓고요. 받을 때 일단 여기 또 붙여갔습니다. 그래서 끝내기를 합니다. 집 차이는 다섯 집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지켜둬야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를 갔는데요. 추천수와 일치를 했습니다. 자, 무난하게 잘 도와서 이제 거의 꼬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다섯 집 차이인데 거의 다 뒀기 때문에 끝내기에서 백이 다섯 집 이상 이득 볼 곳이 없죠. 여기를 한번 들여다봤는데 반발을 먼저 하네요. 받을 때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나와 끊을 틈이 없다는 거죠. 백 일단 여기를 먼저 하나 붙여보고요. 젖히고 끊어서 일단 여기를 잡아둡니다. 단수 치고 따고요. 여기서 이게 끼우는 게 맥점인가 보죠. 보통 이런 식의 맥점입니다. 자, 그냥 응수 안 하고 그냥 물러서 버렸네요. 여기 연결할 때 그때 막았습니다. 뭐 그냥 무난하게 처리됐고요. 백도 일단 여기 이어야 되겠죠. 다섯 집 정도의 차이가 줄질 않고 있습니다. 아니, 거의 다 뒀기 때문에 이제는 흑이 이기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아니, 흑이 지는 일은 없을 것 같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를 하나 놓고 안전하게 여기를 지켜두고요. 그 다음에 백이 밀었습니다. 이것도 늘어두고. 자, 그리고 여기를 막는 게 가장 큰가 보네요. 여기를 막으니까. 근데 뭐 둘 곳이 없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한두 집 정도 더 이득을 보려고 하는 거고요. 일단 백은 그냥 꽉 이어서 응수를 피해버렸는데, 여기에 어, 집 차이 조금 더 벌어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일곱 집 정도까지 벌어진 걸로 보고 있네요. 여기서 선수로 끝내기를 하고, 이 장면에서 한 여섯 집 정도, 일곱 집, 여섯 집 왔다 갔다 하네요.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자, 이것도 빨리 교환을 해놓는 게 나을 텐데요. 실제는 이거 먼저 했네요.
다시 네 집 반, 다섯 집, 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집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씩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역시 이제 이쪽을 정리하는 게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게 가장 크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 놓고 여기를 막는 거죠. 실전에 흑이 택한 수법은 여기서 여기를 단수를 쳤는데 여기서 한 한 집 정도 손해본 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집 차이는 세 집 반 정도로 보는 것 같고요. 일단 여기를 들어가고 막고 뭐 잡아먹는 게 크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를 튕겼고요. 지금은 한 세 집에서 네 집 정도 백이 흑이 우세하다고 보고 있는데 이제 다 뒀기 때문에 세 집 정도가 뒤집어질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 받아두고요. 자, 이렇게 하다가 그냥 돌을 걷었네요. 뭐 지금 남은 끝내기가 뭐 세 집짜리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할 게 부분이 안 남아 있습니다. 집 차이가 세 집 정도 차이 난다. 세 집과 네 집 사이를 보고 있는데요. 그 세 집 정도 차이 나는 게 줄어들 부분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백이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자, 이 바둑도 역시 어, 초반에 무리한 전투보다는 뭐 무리하지 않더라도 오 대오 승부 같은 전투가 되더라도 어, 아무래도 이제 절예한테는 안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수법을 좀 바꿨네요. 안전하게 두면서 집으로 가는 바둑을 두, 두었더니 아주 큰 실수만 안 하면 처음에 시작했던 열아홉 집 정도의 차이가 줄고 줄어서 한 두세 집 이상은 딱 이겨내는 그런 바둑이 되는 것 같은데요. 뭐, 물론 이제 이긴 바둑을 봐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다가도 중간에 어지나갈 수도 있어서 뭐 그때그때 다르긴 합니다. 근데 그렇지만 지금 이 바둑은 뭐 크게 크게 흑으로서는 위기를 느낀 적 없이 무난히 수습해서 이긴 바둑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 문민종 프로가 절예한테 두 점을 이긴 바둑을 보았고요. 또 나머지, 어, 계속해서 또 한번 절예와 두는 게 있으면 참고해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